다음 날 부부가요, 의욕적으로 옥수수 수확에 나섰습니다. 요즘 제철인 초당 옥수수가 아주 인기거든요. 대진 씨도 인기 많은 누구하고 닮은 것 같네.
아, 축구선수 저기 이영표 닮았다고 하는.
어, 진짜요?
근데 아니죠. 이영표가 저를 닮은 거예요.
오.
이영표 선수가 나중에 알게 되면 참 섭섭할 텐데. 아, 그래도 뭐 영표보단 내가.
자, 닮았나? 오, 느낌이 조금, 오, 느낌 알겠어요, 알겠어. 오, 오, 오.
그랬지. 빨리 따줘.
옥수수 선수 남편과 한창 수확을 하는 아유미 씨 표정, 오, 심각한데요.
이거 봐요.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옥수수 수레가 가벼울수록 부부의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안 그래도 옥수수 때문에 속상하고 심란해하던 그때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아, 그것도 모르고 그냥 정신없어.
여보세요?
어, 삼촌!
삼촌,
얘기해.
옥수수 말이야.
어.
내가 쪄서 먹었거든?
어.
근데 삼촌 그때 먹었던 것처럼 맛이 있지가 않아.
어.
다 팔긴 팔았는데 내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서는 전화를 했어.
그래. 어.
맛있다고 자랑을 해놨는데,
어, 그렇지. 반응을. 어, 어.
어, 근데 이 맛이 그때랑 너무 다른 거야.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에 결정도 과감한데요. 속상해도 환불은 어쩔 수 없죠.
환불을 해야 될 것 같아. 다 익었는데 차지도 않고 제대로 나오는 게 없으니까 다음에 한 구월 달쯤 해서 나오는 거를 기다리겠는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고객들과의 약속?
그렇지, 뭐 못 보내드리는데 어떡해.
신뢰?
근데요, 한 고객과 통화를 하고 나서 분위기가 반전됐어요. 환불 대신 감사 편지를 써서 넣고 있네요.
아니, 환불을 시켜드린다고 했는데 아니라고 다른 거라도 바꿔서 보내달라고. 너무 고, 너무 감사한 언니입니다.
아리가따이네.
참 다행이네요. 고객 덕분에 다시 힘을 내보는 부부입니다. 전국에 폭염특보가 내린 오후. 대진 씨가요, 어디론가 급히 가는데 일손이 부족하면 출동을 하는 홍반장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늘의 현장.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님.
어.
죄송해요, 오늘 지각했어요, 제가.
아니, 지각한 거 아니라
응, 응.
아주 값이 하나도 없대.
뭐가?
호박이고 오이고.
값이?
응. 걔 오늘 작업을 안 하는 거야, 시방.
아, 아예.
응.
아휴, 진짜 어머님도 그냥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응. 그래서 시방 저 풀려가지고. 어.
아유, 이, 아, 진짜 두 달 동안 애써갖고 그냥 이런 것들을 그냥.
아이, 그게 이제 그만해야지. 뭘 또, 또 힘드냐.
위로해주는 대진 씨. 남의 일 같지 않네.
가격은 뭐 그대로인데 그 사이에 인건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가파르게 오르고 해가지고 가격 타산이 안 나오는
아하.
맞질 않은 거예요.
거죠. 예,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안 나오고 이거는 아주 푹 떨어지고 그냥 이거 다 쳐부르고 말해야 된다고.
참. 응. 어, 얼마나 속상할까. 아유, 진짜. 그거라도 그, 그거 줘요.
응.
제가 팔아드릴 테니까.
그거?
응, 내가 또 팔아서 저기 해볼 테니까.
응.
그, 아이고.
가져가 그럼.
대신 할머니네 옥수수라도 팔아드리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아, 많이 좀 쳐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세 가마? 아, 세, 세 그거?
네.
예, 그거라도 일단 하고 하면서 또 오늘 또 여기저기 일을 해볼게요.
사시겠지.
이렇게라도 해드려야 돌아가는 대진 씨의 발길이 조금 떨어지죠.
예, 잘 마실게요.
무거웠던 어르신 마음이 덕분에 한결 가벼워지셨어요.
좋지요. 팔 하니 얼마나 좋아요.
동네 일감을 한가득 갖고 나오는 홍반장 대진 씨.
가까운 지인분이니까 남일 같진 않죠.
아유미 씨는요, 그런 남편을 묵묵히 옆에서 도와줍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올리지 말고.
자기네 농산물 팔기도 바쁠 텐데 부부가 이렇게 발벗고 나서요. 옥수수 사진을 인터넷에 올려서 판매를 해봅니다.
잘 팔려야 될 텐데 저희도 도와드리고 수익이 나야 농사 짓는 맛도 나는데 어쨌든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어요. 이거 여기다 실어?
아유미 씨까지 동네 홍반장이 된 계기가 됐네.
어.
그게 뭐, 뭐냐면, 어, 저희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대진 씨가 이렇게 일하러 나가, 나가면 어르신들의 밭을 갈고 온다고 해가지고 나가요.
음, 음,
그러면은 돈을 안 받고 과자만 받아, 받아가지고 와.
음, 어,
아, 너무 참 실속이 없다 <laughs> 이 생각을 처음에는 했는데 그 어르신이 한 일, 이 년 있다 돌아가시더라고.
음,
그러고 나니까 아, 어르신들이 언제까지나 그렇게 잘 지내시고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고
음,
그냥 잘해드릴 수 있을 때 잘해드리라고
음,
그냥 그런 계기가 있어서 요즘은 그냥 누구 뭐 도우러 간다고 하면 그냥 가라고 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맘씨까지 고운 팔방미인 아유미 씨.
천식 환자 같은 경우는 자극이 엄청 세서 금방도 나빠질 수가 있어요.
요즘요 아로마 테라피에 푹 빠져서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습식, 습식이라고 우리가 이제 젖은 채로 하는 걸 습식이라고 하는데 저 방식으로 할 때는 천식 환자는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해. 이거는 메모 이렇게 별표해놨다가 꼭 신경 써야 되는 부분.
빨간색으로 칠해놨어.
네네네. <laughs> 좋은 아로마의 어떤 효능들을
<laughs>
향기의 효과를 알면 알수록 삶의 질이 높아진대요.
보내주려면 척추를 사실은 척추를 통해서 마사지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실생활에 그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거라서 너무 좋고, 그 이게 다른 화학 성분이라든지 이런 거가 안 들어가니까 애들한테도 안전하게 쓸 수 있고 집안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제 하는 김에 벌레 퇴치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어, 시나몬 leaf, cinnamon leaf 하고요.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도 벌레 퇴치 효과가 있어요.
아로마 테라피를 재미있게 배우다 보니까 아유미 씨한테 어느새 소박한 꿈이 생겼어요.
집 지으면 주변에 이렇게 마당 같은 데다가 허브를 이렇게 막, 아, 쫙 심고 뭐 라벤더 같은 것도 쫙 심어서 그 이렇게 사진 찍기도 예쁘고 그리고 향도 좋고 그리고 뭐 친구들이 오면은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
어, 음.
아유미 씨가 향기로운 꿈을 꾸던 그 시각, 땡볕 더위에 대진 씨가 열일 중입니다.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일하는 분들 기분 좋게 하려고 수다에 맞장구를 치느라고 손보다 입이 더 바빠요.
아유, 얼른 코로나는 없어졌으면 좋겠어. 손, 손녀가 지금 저기 돌 때 봤는데 지금 그냥 얼마나 컸는지 보지도 못하잖아.
응. 어.
오지도 못하고.
아, 오지도 못해서.
그럼요.
이 년 전?
지금, 지금 세 살, 네 살인가 됐어. 처녀가 됐어, 처녀가 얼굴이.
아유, 한참 안아주고.
<laughs>
야, 큰일 났네.
오늘은요, 앞마당에서 키운 들깨 모종을 밭에다가 옮겨 심는 날이에요.
아, 주세요. 제가 하나 들고 갈게요. 그러다가 놔둘게요. 놔드릴게요. 네, 갖다 드릴게요, 이제.
농사 베테랑도 두 손 두 발 다 드는 폭염 날씨지만은 일단 판을 벌렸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어이, 잘한다.
아, 깻잎 깨신기 좋은 나이지. 어떤 나이야, 젠장 맞지. 아휴, 뒤지겠다. 응.
뜨거워 죽겠는데.
다시마 써, 입쪽에.
작전상 휴식. 와, 더위를 피하니까 이제는 모기가 또 극성이다.
땀이 나면은 모기가 더 달려들어. 땀 냄새에.
모기가 나한테는 더 달려.
더위 먹기 딱 좋은 이때에 오아시스 같은 구원투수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커피 드세요. 아, 오늘 이렇게 더운 날에.
아, 시원하고 좋다.
아까 만든 벌레 기피제가요, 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아, 냄새 좋아.
응.
뭘로 만드는 거요?
이거 아로마 오일하고 그 섞어서 만들었어요. 아, 고생이 많으셔서 어떡해. 자기도.
야, 자기 센스 있다.
응, 좋지.
어, 너무 좋아. 모기가 뭐.
아유, 사랑의 향기가 넘치는 들깨밭입니다. 힘든 농사일이라 젊은 농부들은 좀 더 똑똑하게 농사 짓는 데 관심이 많은데요. 요즘은요, 요 드론으로 방제 작업을 한대요.
살균제랑 살충제 혼합해 본 약이거든요. 이제 여기 도열병이랑 충들 방지하려고 미리.
이런 뙤약볕에 직접 방제를 하려면 얼마나 고생이겠어요. 근데요, 이 드론 하나가 장정 여러 몫을 다 해준대요. 만만치 않은 비용을 듣고도 한참을 고민하던 대진 씨. 결국 큰맘 먹었습니다.
좋았어. 결정했어. 왜냐면 동네 뭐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 되게 힘들잖아요. 이거 방제하려면.
아유미 씨가 결제를 해줄까요?
어떻게 잘 좀 설거지도 좀 하고 <laughs> 많이 좀 집안일 도와주고 하면 예, 허락하지 않을까.
그날 오후, 더위에 지친 대진 씨.
무덥다. 나 오늘 열심히 일하고 왔어. 농사를 좀 한번.
이럴 때는요, 그저 아내가 해주는 시원한 등목이 최고예요.
알았어. 자기가 딱 등록만 해주면.
간다.
어. <laughs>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어우 예.
시원하겠다.
어우. 어, 오전에 피로가 다 사라지는 것 같아.